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원주에서 가구 제작이랑 그다음에 교육 공방 운영하고 있는 1595 우드 스튜디오 대표 김성문이라고 합니다. 사실 1595는 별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고객님들이 좀 찾기 쉬우시라고 여기에 그 도로명 주소로 사용을 했습니다. 가구를 만드는 거는 제 만족을 더 많이 채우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르치는 일은 그분들이 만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구는 조금 위험하다 보니까 이렇게 낮은 지식으로 이제 공구를 만지게 되면 다칠 수 있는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내가 조금 안다고 해서 공구를 막 만지려고 하고 막 사용해 보려고 하고 이런 분들이 조금 어려워요. 저는 좀 강하게 얘기합니다. 강하게. 강하게. 일단 기계에서 한번 좀 물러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요. 안전수칙은 이렇게 이렇게고 어떻게 해야 된다. 손 위치는 어떻게, 자세는 어떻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요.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 설명을 드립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안전이랑 직결된 거고 또 그분들은 그냥 취미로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겠지만 손가락을 잃어버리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전에 관련된 건 조금 엄하게 하는 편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뭘 만들고 이런 것들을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사실 관련 과라든지 공부를 했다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현장에 나가서 일을 했다거나 하는 경험은 없었어요. 조금 늦게 시작한 편이죠. 30대 초반에 이제 목공 일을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남들 따라잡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디자인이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고객과의 소통으로 디자인도 맞추고 그다음에 사용자가 좀 사용하기 편하게끔 만들고 해가지고 보내드렸을 때 그 고객들이 만족하시는 모습, 얼굴 표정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굉장히 만족감을 많이 느끼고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요즘은 라왕 합판이 굉장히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라왕 합판인데 라왕 합판으로 뭐를 만들고 가구를 만들고 하는 것들이 요즘에 굉장히 유행인 것 같아요. 카페나 이런 데도 많이 들어가고 또 실내, 그냥 집 안에도 많이 들어가는 소재로 요즘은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원목으로 만든 거실형 그 탁자인데 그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소재도 제 마음대로 정할 수 있게 해주셨고 디자인 또한 마음대로 정할 수 있게 저한테 모든 걸 다 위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했고 노력도 많이 했고 신경도 굉장히 많이 써서 열정을 다해서 만들었던 그 거실 책상이 아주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주문이 들어온 게 있었어요. 이제 거기가 어디냐면은 외국인이 운영하시는 위스키 바에 들어가는 진열장이랑 뭐 카운터랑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가구들이 한 방에 들어가는 그런 의뢰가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그게 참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정성도 많이 쏟았고 LED라던가 각종 조명, 액세서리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갔고 그다음에 기억에 제일 많이 남는 부분은 아무래도 외국인인데 한국에서 운영하시는 위스키 바인데 한국말을 잘 못하세요. 외국인 상대로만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객님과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분은 영어도 안 되시고 한국어도 잘 안 되시고 동남아 계열이라 가지고 이제 그쪽 말만 잘 하실 줄 아시고, 저는 또 영어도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동남아 그쪽은 아예 말을 모르니까 서로 소통이 조금 어려웠는데 계속 찾아가서 서로 얘기하고 그림 보여주면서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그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 또 마지막으로 고맙다면서 그 서툰 한국어로 위스키 한 병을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좋아요, 예뻐요, 뭐 감사합니다 하면서 주시더라고요. 그때 그거를 딱 받아가지고 돌아오는데 그때가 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제가 최근에 다쳐서 양손을 못 쓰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뭐 수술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회복 기간도 오래 걸린다고 하고, 그다음에 또 뭐 더 안 좋게 발전될 수 있다는 그런 병원의 진단을 받았는데 다행히도 지금은 이제 잘 치료가 돼서 회복을 잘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심적으로는 고민이 컸습니다. 앞으로 손을 못 쓰면 어떻게 되지? 내가 이 일에 나는 평생을 가지고 가고 싶은데 손을 못 쓰면 어떻게 되지? 이런 것 때문에 그때 굉장히 많이 고민을 많이 하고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공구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좀 많이 써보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구매를 해서 이제 써봤는데 밀워키가 제 손에 가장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힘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디자인도 그렇고 힘도 그렇고. 그래서 밀워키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M12의 임팩트 드릴을 구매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너무 정말. 그때 당시만 해도 밀워키라는 제품이 그렇게 시장에 많이 풀릴 때가 아니라 가지고 흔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딱 구매해서 이제 박스를 탁 열었는데 너무 예쁜 빨간색에 한 손에 딱 들어오고, 그다음에 배터리도 작고 힘도 너무 세고 너무 좋았어요. 이 충전 nailer가 아마 밀워키가 가장 제일 먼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굉장히 힘도 좋고, 그다음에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요게 30mm랑 50mm가 호환이 돼요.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보통 에어 건 타카를 쓰려면은 30mm 타카와 50mm 타카를 따로따로 있어야 되는데 얘는 30mm도 들어가고 50mm도 들어가서 혼용으로 쓸 수 있어서 깊이 들어갈 때는 50mm 쓰고 짧게 들어갈 때는 30mm 쓰고, 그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충전 못지않게 힘도 좋고, 그 다음에 단발, 연발 모드도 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타카를 쓰려면 콤프레셔가 꼭 있어야 되는데 뭐 현장이 다 그렇지 않듯이 콤프레셔가 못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고, 그럴 때는 이렇게 그냥 충전 nailer 하나만 들고 딱 가면 되니까 충분히 작업이 돼가지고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밀대리? 요즘에는 뭐 아주 연기도 하시려고 그러시고, 네, 설명도 잘 해주시고, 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일단 밀대리 채널에서 제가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뭐 이렇게 제품군이 있으면은 시리즈별로 쫙 깔아놓고 싹 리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거 하나 보고 이거 하나 보고 이렇게 하나 보고 이렇게 찾아봐야 되는데 한 방에 싹 해주시니까 너무 보기도 편하고 또 말씀도 잘 하시고, 네, 보면 볼수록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그래서 밀대리 잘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여지는 거가 있고, 그 다음에 계속 추후로 계속해서 구매를 하고 있어요. 돈이 생길 때마다 조금 조금씩 이제 밀워키로 옮겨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냥 이렇게 걸어서 보관해서 인테리어 효과로도 쓰고, 그다음에 밀워키는 아무렇게나 보관해도 특별히 망가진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M12 임팩 드릴, 그 다음에 18V 원형 샌더, 충전 샌더, 그걸 가장 아끼는데 밀워키 충전 샌더는 조금 뭔가 틀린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회전하는 방식도 좀 틀리고, 그 다음에 딱 기계를 껐을 때 바로 기계가 멈추는 브레이크 기능도 있고, 소리도 좋고 집진도 굉장히 잘 되고, 임팩트 드릴도 이게 배터리가 뭐 4A짜리도 있고 6A짜리도 있는데 상황에 또 맞춰가지고 좀 좁은 곳에 할 때는 4A로 쓰고, 그다음에 조금 뭐 크게 할 때는 6A로 쓰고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활용도도 굉장히 높고, 그다음에 타사의 18V의 그런 임팩이랑 비교했을 때 힘에서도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밀워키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조작이 쉬운 슈퍼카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내가 필요할 때는 강한 힘을 내주고, 그 다음에 또 사용하기도 부담스럽지 않고, 그래서 저는 밀워키로 넘어오실라는 생각이 있다, 아니면은 공구를 처음 구매하신다 하면 저는 강력하게 밀워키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